어, 뭐야. 오늘 재민 씨 생일이네? 아, 챙겨줘야 하나? 아, 위장 결혼인데 그건 좀 오반가?
아, 희주 씨, 저 출근해요. 오늘 날씨 춥다고 하니까 옷 따뜻하게 챙겨 입고.
에이, 그래도 한 집에 사는데 안 챙기는 건 너무 정없지. 아, 근데 나 요리 못하는데 어떡하지?
희주야, 미역부터 뜯어.
언니, 근데 이거 얼만큼 해야 돼? 이 정도면 되나?
재민 씨 다이어트?
아니?
근데 그 정도로 되겠어? 이 정도는 돼야지. 미역 불리는데 시간 좀 걸리니까 나가서 좀만 쉬자.
오! 아, 나 언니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언니, 큰일 났어!
왜? 또 무슨 일이야, 뭐.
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너 진짜 바보다. 너 미역으로 미역국만 하려고 했어? 미역 줄기, 미역 볶음, 미역 무침, 미역 묵, 미역 피자.
아, 언니 천재다. 아, 근데 나 오늘 미역국만 할 건데.
남는 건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되지.
와, 너무 맛없는데?
와, 엄마가 끓여준 미역국 맛있었는데.
그리고 되게 금방 했어.
엄마, 미역국 끓일 때 안에 뭐 넣었어? 알았어.
이제 엄마가 해준 맛 나네.
이래서 우리 집 미역국만 얼큰했구나.
오케이, 미역국은 됐어. 아, 근데 재민 씨 선물 뭐 주지?
넌 와이프가 돼서 남편이 뭐 좋아하는지도 몰라?
<laughs> 아, 우리가 워낙 운명적인 만남이어가지고 급하게 결혼해가지고 잘 모르겠네.
부럽다. 운명적인 만남. 내 왕자님은 어디 계시니?
그냥 플스 하나 사줄까?
와, 너 남자 진짜 모른다. 이럴 줄 알았어. 이걸로 해.
이게 뭐야?
내가 준비한 건데 네가 준비한 것처럼 해. 남자들이 좋아 미치는 거야.
아, 언니 고마워.
나한테 잘해.
이거 받고 재민 씨가 좋아했으면 좋겠다.
네가 그걸로 이벤트 해주면 재민 씨 난리 난다. <laughs> 제일 중요한 게 빠졌잖아.
이 정도면 됐겠지? 어?
그 뭐랄까 신혼의 화룡점정 같은 그런 게 빠졌달까? 지금부터 언니 말 새겨들어. 재민 씨가 퇴근하고 올 거 아니야.
그치?
넥타이를 잡고 방으로 끌고 들어와. 그런 다음에 벽에 밀쳐. 밀친 다음에 벽을 탁 치고 막 했지. 막 했지. 다 하나씩 떠가지고 침대 던지다. 재민 씨.
아, 미쳤나봐. 왜 저래?
왜? 신혼인데 뭐 어때?
아, 이제 재민 씨 올 시간이니까 빨리 가.
희주야, 언니 조카 일찍 보고 싶다.
빨리 가라고.
화이팅.
Happy birthday to you. 재민 씨 생일 축하해요.
제 생일인 거 어떻게 알았어요?
에이, 다 알죠? 이건 선물.
우와, 이렇게까지 안 해줘도 되는데.
얼른 풀어봐요. 재민 씨가 엄청 좋아할걸요?
이걸 저보고 입으라고요?
아니, 재민 씨 그 오해예요.
오, 희주 씨 이런 취향이었구나. 평소에 저를 이렇게 생각하셨던 거군요. 존중합니다. 허나 우리 선 넘지 않도록 해요.
아, 재민 씨 그게 아니라, 아, 재민 씨.
변태.
<laughs> 아, 당분간 엄마 집에 가 있어야겠다.